f a l l i n deeper, c o l o n i 너무 싫어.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. 조금 내 사랑이 싫어. 기대만 하는 것도 난 힘들어. No, I can't just care. 가족 내 마음을, 가족 내 것을 다 받쳐 살아야지. 자 신이 너무 걱정 돼 바보 같은 생각 이야. 알아 멍청 해. 생각이 들어. 이렇요 <놀람> <놀람> 네. 이게 너무리 온 이게 저데 너무 다 아, 어